안녕하세요. 저는 한광중학교의 김준호라는 학생입니다. 제가 오늘 학교에서 장난을 치다가 계단에서 떨어져 자 뛰어가다가 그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다리가 왼, 오른쪽 다리에 나무에 박아서 깊숙이 파였습니다. 심하게 파였고 병원 성형외과 쪽으로 갔는데 거기서 심하대요. 좀 일반적으로 꾸며야 되는 게 아니라 시술적으로 뭐 어떻게 해서 해야 된다 하는데 너무 인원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네 시에 다시 오래요. 네. 제가 오늘 반성할 부분도 많고 다시는 그런 데서 안 뛰도록 하고 다리가 지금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프고 아까 병원에서 또 한번 뗀 다음에 다시 소독하는데 그때도 아프고 그러고 뭐 감사한 분들은 저 제가 보건실에 가서 보건실이 문이 안 열려 있어서 학생부를 갔는데 학생부에서 이왕 선생님, 거기 모든 학생부 선생님들께 감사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저희 담임 선생님 김태인 선생님한테 제일 감사하고 보건 선생님도 다 감사합니다. 제가 일 층까지 저를 부축해 주셔서 김태인 선생님이 저를 부축해 주셔서 제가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. 선생님이 없으셨다면은 저는 절뚝절뚝거리면서 혼자 못 내려갔었습니다. 저 꼭 다시 재활하고 다시 편안하게 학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